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행함, 행함 있는 믿음을 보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서론에 보시면 말만 하고 행하지 않으면 아무런 유익이 없고 어, 그것은 믿음이 아니다 에, 말씀하고 있고요. 행함 없는 믿음은 귀신도 갖고 있는 죽은 믿음이고 우리를 구원에 이를 수 없게 하는 헛된 믿음이라고 어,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로 십칠 절 말씀 보시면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스스로 내가 믿음 있는 사람이야, 나는 믿는 자야, 나는 교회 다니는 사람이야 라고 하고 행함이 없으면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행하고 오히려 더 그보다 악하게 행한다고 하면 그가 말하는 내가 교회 다닌다, 내가 믿음 생활한다, 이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느냐, 무슨 유익이 있겠느냐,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라고 하면서 이런 종교적인 신앙을 가진 사람들에 대해서 지금 책망하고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어, 구체적인 예로 십오 절에 만약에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예, 누구든지 위에 있는 사람이죠, 그죠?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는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예, 말만 풍성한 거죠. 말만 하고 행함이 없다고 하면 그에게 무슨 유익이 있겠느냐라고 하면서 십칠 절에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좀 극단적이기도 하지만은요, 이러한 모습들이 우리 주위에 또 우리에게도 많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 묵상을 할 때에요, 아, 나는 오늘부터 믿음으로 살아야 되겠습니다. 나는 오늘부터 아, 정말로 어, 하나님 주신 은혜 가운데 열심히 살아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적용을 하는 거는 잘못된 거예요. 좀 더 구체적으로 나가서 아, 나는 오늘 우리, 우리 아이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라도 해주겠습니다. 사랑한다고 한번 안아주겠습니다. 뭐 이런 것, 우리 남편에게 정말로 수고했습니다 라고 하면서 어, 격려의 말을 한번 해주겠습니다. 뭐, 뭐 맛있는 뭐, 뭐 초코바라도 하나 사주겠습니다 라고 하는 어떤 그런 어, 그냥 구, 적용이 있어야 되고, 그 적용은 구체적인, 두리뭉실한 것이 아니라 구체적인 적용이 있을 때 에, 그것이 유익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행함이 없는 믿음, 적용할 수 있는 믿음, 에, 그것이 바로 살아있는 믿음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설명을 보시면 믿는다고 고백은 해도 그것이 행함으로 실천으로 나타나지 않는다면 자신에게도 또 타인에게도 아무런 유익이 없습니다. 그 믿음은 헛된 믿음이기 때문입니다. 배고프고 헐벗은 사람에게 필요한 것이 음식이고 옷이지 공허한 그런 축복의 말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만 하고 실제적인 필요를 외면하는 것이 사랑일 수 없고 심지어는 위선이듯이 행함이 없는 믿음도 무익하기만 한 것이 아니라 자신과 남을 속일 수 있는 치명적인 위선일 뿐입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에, 저희가 이번에 유월 달에 유월 달에 뭐죠? 그 우리 은혜 강물 헌금을 저희가 이제 또 신문을 보고 저렇게 했는데 그 선교사님이 전화가 왔어요. 모르는 전화번호로 와가지고 어, 한 번 저희가 이제 먼저 어, 저에게서 드리는 정액을 드리고 또 여러분들이 또 하신 헌금을 해서 이제 두 차례를 이렇게 보냈거든요. 그래서 어, 뭐 전화 오신 분이 없거든요. 한 번도 여태까지 뭐 일 년 뭐 몇 번 했는데도 선교사님이 이제 전화로 와서 어, 목사님 만나 목사님 저 찾아오고 확인을 하고 그래서 어떻게 해서 하게 하시게 됐냐고 그래서 아 신문 보고 하게 됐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어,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광고를 냈어도 헌금하신 분들이 거의 없다고. 저희 교단이 크잖아요. 그죠? 만 교회 이상이 되는데 없다고 얘기를 하면서 어떻게 하게 됐냐고. 그래서 아 우리 교회에서 매월마다 이렇게 하는 건데 어, 보고서 하게 됐다고. 그리고 또 성도들이 또 따로 하게 됐다고. 그러니까 어, 참 고마워하시면서 고마워하시면서 또 다음에 또 선교 편지도 좀 보내주고 그렇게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어, 실제적으로 거기에다 내도요. 뭐 어떤 화재나 어떤 목회자가 아프다, 뭐 수술을 받고 지금 도움이 필요하다 하고 계좌번호를 적어놔도 하시는 분들이 거의 없으신가 봐요. 많지 않고. 그래서 임원들이 어떤 때는 막 도와달라고 막 요청을 또 추가적으로 하기도 하고 이렇게 좀 하고 뭐 만 원씩이라도 좀 해달라고 막 이렇게 요청을 하고 막 그렇게 하는 경우가 있는데 하나님은 어쨌든 어, 우리에게 어떤 그런 것을 주셔서 이렇게 에, 뭐 우리가 뭐 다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이렇게 조금씩이라도 이렇게 할 수 있는 은혜 주신 것에 대해서 제가 다시 한번 그런 감사를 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고, 여러분도 어, 개인적으로 하실 때마다 그것이 정말로 여러분이 뭐 커피 한 잔 사 먹고 뭐 간단한 디저트 하나 먹으면 뭐 만 원이잖아요. 에, 그런 부분이라도 여러분 자녀 이름으로 오천 원이라도 또 뭐 천 원이라도 삼천 원이라도 뭐 적은 금액이라도 여러분이 이 일에 동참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중에라도 할 말이 있는 그런 모습이 되고, 이것이 적은 유익이라도 하나님 앞에 이것이 오병이어의 기적으로 또 큰 역사로 그들에게 큰 위로와 유익이 되었으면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어, 팬데믹의, 코로나 팬데믹의 어려움과 막막함 속에서 소망을 잃지 않고 위기를 넘길 수 있도록 어, 뭐 이웃에게 손을 내미십시오. 뭐 그런 고백이 있는데요. 어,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 어, 주위에 또 여러분 주위에 여러분 어려운 자들에게 따뜻한 커피 한 잔이라도 뽑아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여유들이 또 선물이라도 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마음들이 여러분에게 그런 감동이 있다면 그런 거 하나라도 여러분 제공할 수 있는 그런 것이 바로 실제적인 우리의 살아있는 믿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말씀, 잘못된 믿음의 모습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내 믿음을 보이라. 둘이 무슨, 어, 무슨 내기하듯이 경쟁하듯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믿음만 있고 어떤 사람은 행함이 있는데 행함이 없는 내 믿음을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내 믿음을 보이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어, 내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로 믿느냐? 잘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귀신들도요 믿음은 있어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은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에 대해서 절대적으로 복종하거나 어, 거기에 굴복하거나 행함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말로만, 지식적으로만 어, 예수님이 나타나셨을 때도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라고 하면서 왜 나한테 이렇게 괴롭게 하십니까? 나를 떠나소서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요 제자들은 몰라봐도요 이, 이, 이 귀신은 알아보는 어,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믿음과 행함에 대해서 또 다시 한번 어, 이 야고보가 강조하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설명을 보시면 행함 없는 믿음은 그 자체로 죽은 것이기에 믿음이 아닙니다. 아이, 그래도 믿는다고 하는데 왜 믿음이 아닙니까? 라고 하지만 야고보는 이 성령의 감동을 의지해서 분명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믿는다는 말만 있고 행함이 없으면 믿음을 증명할 길이 없지만은요, 믿음을 고백하지 않아도 행하면 그 진정성을 증명할 수 있습니다. 뭐 반대도 있겠죠. 믿음이 없는데 행함만 한다고 한다면 어, 그것도 어떻게 보면 외식적인 부분일 수가 있지만, 그러나 믿음을 보여줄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우리의 인격으로 또 우리의 삶으로 또 우리의 행함으로 내가 믿음 있는 자를 드러낼 수 있는 길이 에, 없기 때문에 이 행함이라고 하는 열매라고 하는 부분으로 우리 자신을 드러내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귀신도 하나님이 한 분이신 줄을 지식적으로는 알고요, 그 앞에서 두려워 떠는 그런 반응을 보이지만은요, 절대로 순종하지 않습니다. 절대로 순종하지 않아요. 대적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방해합니다. 아니야, 이런 행함이 있다고 하면요, 절대로 순종하지 않고 절대로 하나님 앞에 에, 굴복하지 않고요, 하나님 일에 시시때때로 방해한다는 그런 행함이 있다고 한다면 어떻게 그를 믿음 있는 자로 평가를 하겠습니까? 교회에서 싸우고, 어제도 얘기했지만은요, 서로 대적한다고 그랬잖아요. 하나님의 절대, 하나님의 그런 주권과 또 이, 이, 이 앗수르의 이런 절대 권력이 서로 대적을 해서 하나님의 자리까지 차고 올라오려고 하는데 하나님이 어떻게 앗수르를 그냥 내버려 둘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귀신도 마찬가지. 하나님의 턱밑까지 따라와서 하나님의 권위를 부정하고 하나님의 일을 사사건건 방해하고 하나님을 막 노출시켜서 수치스럽게 하고 이런 일을 하고요. 결국은 가룟 유다를 동원해서 또 제사장들을 또 이 바리새인들을 동원해서 결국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자리까지 갔잖아요. 아무리 지식이 있으면 뭐합니까? 예, 교회를 해하고 또 교회를 무너뜨리고 또 성도들을 시험을 들게 하고 이렇게 하고 사람을 어, 어떻게 보면은 그 실족시키고 이렇게 한다면 그 열매가 과연 장로고 또 목회자고 또 권사고 집사라 한다고 해서 그 믿음이 어떻게 자신을 구원할 수 있는 믿음이 되겠습니까? 이것들을 우리가 바라본다고 한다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늘 말씀 앞에서 우리가 적용을 하고 또 말씀 앞에서 내 자신을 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행함으로 작은 것이라도 행함으로 순종할 수 있는 순종의 열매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귀신도 하나님이 한 분이신 줄 알고 떠는 반응을 보이지만은요, 순종하지 않고 주님의 일을 늘 방해하고 거짓말로 속이는데 하물며 아예 실천의 반응이 없이 입술로만 고백하는 아, 고백이 어떻게 참 믿음을 보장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하면서 우리의 믿음 없음에 대해서 정말로 후벼파는 어떤 아주 적나라한 그런 야고보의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 안에 정말 행함이 적용이 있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되기로 나 자신의 신앙을 돌아보시는 오늘 성경 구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보시면 에, 아, 허탄한 사람아 아, 하면서 그건 이제 아까 전에 말씀했고요. 이십일 절부터 하면 이제 조상 아브라함의 믿음에 대해서 얘기하는데요. 아들 이삭을 그 제단에 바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케 되느니라. 그것은 서로 분리된 것이 아니라 상호 보완 관계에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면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그것을 의로 여기셨느니라 말했는데 그 믿음이 바로 이삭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행함으로 이루어져서 하나, 아, 이사, 아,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다라고 하면서 이십사 절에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은 아니니라. 그러니까 행함과 믿음이 간다. 아, 믿음만 있으면 되지. 내가 믿음만 있으면 되지 아니면 그러나 행함과 함께 가기 때문에 우리의 행함이 있는 믿음이 너무너무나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설명을 보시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믿음은 행함으로 입증되었습니다. 하늘의 별과 같이 많은 자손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믿음으로 그는 의롭다 여김을 받았고요. 하나님의 납득할 수 없는 이삭을 드리라는 그런 명령에 대해서도 순종하는 마음으로 행함을 통해서 믿음을 확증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 믿음과 행함으로 하나님의 벗, 하나님의 친구라고 불렸고요. 언약 백성, 믿음의 조상이 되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공허한 믿음이 아니라 실천을 동반한 행함이 있는 믿음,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순종하는 믿음이 참 믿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아멘하고 순종하며 따라갈 수 있는, 성령의 감동을 주실 때 그것에 순종하며 나갈 수 있는 믿음이 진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을 합니다. 자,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말씀 보시면 기생 라합에 대해서 나오는데요. 어, 사자들을 접대해서 다른 길로 어, 나가게 할 때에 예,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우리 기생 에, 라합, 라합 아, 아, 진멸의 대상인 그런 가나안 사람, 여리고 사람이었지만은요, 또 어, 어, 비천한 그런 기생의 신분을 가지고 있었지만은요, 여호수아가 보낸 정탐꾼의 정체를 알고 목숨을 걸고 숨겨줌으로 여호와 하나님께 대한 믿음을 입증했습니다. 그래서 그로 인해서 그와 그 모인 가족들이 다 구원을 받게 되었지요. 라합이 의롭다함을 얻고 언약 백성이 된 것은 정탐꾼을 환대한 행함이 있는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우리 몸에 숨이 끊어지면 시체에 불과한 것처럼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뿐입니다. 라고 하면서 우리의 행함 없는 믿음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 야고보 사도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도전을 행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모습을 생각하면서 오늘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 나에게 또 행함이 있는 믿음을 주옵소서. 행함이라고 하는 것은요, 다른 것이 아니고요, 여러분 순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일에 순종하고 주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 일에 대해서 어, 내가 긍정적으로 또 반응하는 것이 바로 믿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귀신처럼 마귀처럼 하나님 일을 대적하고 하나님 일에 대해서 사사건건이 반대하고 어, 하나님 나라를 대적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 일에 에, 적극 협조하고 협력하고 말씀에 말씀을 믿고 내 자신의 생명을 걸고 운명을 걸고 어, 믿음으로 나가는 것, 절대 믿음을 갖는 것, 이것이 바로 어, 행함이 있는 믿음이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기, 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 귀신들도 하나님께 대한 믿음은 갖고 있지만 그들의 행함은 하나님을 늘 불순종하고 또 하나님을 대적하고 거짓말하고 속이는 그런 모습을 가지면서 참 믿음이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께 대한 참 믿음, 아, 가지고 있다면 하나님 우리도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일에 또 교회를 세우고 협력하고 영혼 구원하는 일에 아버지 우리가 앞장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또 우리의 삶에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삶에 살아가는 그런 흔적들 속에서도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하나님 우리의 이웃의 어려움들을 외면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저희들 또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